히틀러의 생애에 관한 역사 논평. 천구백삼십삼 년 독일 총리가 되었으며 천구백삼십사 년 독일 대통령을 겸직하면서 퓨레가 되었다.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독재하면서 천구백삼십구 년 폴란드 침공을 시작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이를 총지휘했다. 또한 홀로코스트, 즉 유대인 육백만 대학살의 주모자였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브라우나우 운암이라는 도시의 평범한 세관원의 아들로 태어났다. 화가를 꿈꾸며 상업 미술가 활동을 이어나가던 히틀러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독일 제국군의 자원 입대하였다. 독일 제국의 패전 이후 히틀러는 나치당의 전신인 독일 노동자당에 들어가 정치 활동을 시작했다. 원래는 감시역으로 파견되었는데 정당원이란 사람들이 그냥 불편만 늘어놓는 떠내기들로 보이니까 본인이 일침을 놓으면서 입당했다. 유대인 육백만 대학살의 주모자가 아니었다면 세계를 하나로 만든 장본인이 될 수 있었다는 역사의 아이러니가 숨겨져 있다. 신한국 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 대상.